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성완에 있는 이비스 호텔. 한국인들한테 유명하죠? 숙소 앞에서 택시를 잡아가지고 란퐁유엔으로 갈 거예요. 란퐁유엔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가는 중입니다. 란퐁유엔. 맛있겠죠? 저희 에그토스트랑 치킨 누들이랑 밀크티 먹으러 왔습니다. 동구리! 동구리! 디즈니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디즈니랜드로 올라갈 거예요. 왕! 숑! 도동. 머리띠를 사러 가볼 거예요. 오, 사람 많이 없다. 눈이 너무 부셔요. 햇살이. 홍콩이 지금 30도, 31도 그래가지고 좀 많이 덥진 않는데 조금 뜨겁네요, 햇살이. 머리띠 구경부터 시켜드릴게요. 할로윈 시즌이어서 호박 미키마우스들 되게 많아요. 펌킨. 사람이 많이 없어요, 오늘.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미키마우스 머리띠를 먼저 살 거예요. 그냥 에버랜드 머리띠 같다. 이거 왜 이렇게 예뻐? 귀여운 거북이.
여기는 미키마우스가 없는 곳이에요. 얘네들이 있는 샵이었어. <gasps>
야, 이거 뭐야? 존나 종합선물 세트네.
정신병.
정신 사납다.
겨울왕국 생긴 게 저기 뒤에 있나봐. 우와, 할로윈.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근데 이게 살짝 애벌레 같아. 우와, 야.
얘 봐, 저 이오름이었나? 봐봐, 너무 귀엽지? 이게 이런 기본 머리. 마법사 미키마우스. 이거 옷이 너무 예뻐요. 약간 빈티지? 옛날에 디즈니에서 나왔던 빈티지 자켓 같아. 헉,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귀여워. 찾았다! 저 뚜껑 보여? 머리 뚜껑?
아.
저거 뚜껑? 이거?
야, 뚜껑 저.
맞아, 뚜껑. <laughs> 이거 귀엽지 않아?
넌 뚜껑류를 좋아하는구나.
그래. 뚜껑류가 좋아, 비니처럼. 키링 종기탱. 머리띠 키링이야. 강아지용인가?
아니.
강아지한테 맞을 듯? 이런 모자 같은 거?
아니, 이렇게 쓰는 것도 있나 본데? 모자가?
사람 모자?
어.
있을 것 같아. 귀여워. 와, 이것 봐. 귀여워. 여기 디즈니 애들 사인이 다 있어요. 플루토랑 구피랑 미키마우스랑 미니마우스, 도날드 덕. 이렇게 사인이 다 있어요. 이거 애기들 쓰면 귀엽겠다. 할로윈 캔디백이다. 귀여워. 저는 이거 살 거예요. 너무 귀여운 게 많죠. 풍선, 풍선. 풍선이 약간 재질이 달라서 너무 예뻐. 여기는 인형존이에요. No?
아, 귀여워. 진짜 진짜 크다. 아, 어릴 때 이런 모자 있었는데. <laughs> 여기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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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 그냥 다 몰아놨나 봐. 귀여워. 올라프? 올라프인가? 이거 뭐지? 어, 포키네? 에휴, 너무 귀엽다. 저는 놀이공원에서 머리띠를 하면 약간 관자놀이가 땡겨가지고 두통이 와요. 그래서 모자를 사는 편입니다. 귀여워. 홍콩 디즈니랜드에 겨울왕국 어트랙션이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굿즈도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gasps> 엘사랑 안나 드레스. 왕, 양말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와, 이거 너무 가지고 싶다. 장난감인 것 같아. 장난감이네, 사이즈가. 드디어 저기가 끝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역시 디즈니는 색감 천재. 토이스토리 컵은 네모빔. 귀여워. 얘는 앉아있어요. 엉덩이에 자석이 있나봐. 이거 사야 되겠는데? 퍼레이드를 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어트랙션 이제 줄 먼저 서보러 갈게. 사람들 여기 있을 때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더운데 그냥 뜨거운 것 같아. 막 엄청 습하다기보다는 좀 뜨겁지. 햇빛만 없어도 시원한데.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 이거 약간 열차 타고 그냥 지나가는 건데 재밌어. 곰돌이 푸? 곰돌이 푸 이야기. <gasps> 여기 기억나. 이거 타자, 덤보. 너무 귀여워.
小飞象的里面，请照顾好您的小孩。在登上小飞象时，请小心。
귀여워. 같이 타자. 오. 우와. 덤보가 귀엽네요. 덤보를 타고 왔습니다. 여기가 홍콩 디즈니랜드에 생긴 겨울왕국. 겨울왕국 어트랙션. <gasps> 미쳤다. 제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진짜 수도 없이 봤어요, 겨울왕국. 홍콩 디즈니랜드에만 있을걸요? 아님 말고?
지구 온난화로 망했다.
여기 진짜 겨울왕국이야.
그렇지만
야, 여기 진짜 그거잖아. 겨울왕국에 나오는 마을이잖아. 여기 그거 파나봐. 그 올라프 아이스크림 이따 먹자. 귀여워. 저희 어트랙션 타고 와서 먹을 게. 저거 재밌겠다. 겨울왕국.
야, 저거 재밌겠다. 저거
저거 타고 아이스크림 먹자. 눈물.
야, 저거 완전 재밌겠다.
우와. 우와. 어트랙션에 들어왔어요. 20분만 기다리면 돼요. 디즈니랜드에서 20분이라 뭐 하면 줄 서는 것도 아닙니다.
오, 시원해, 여기.
오늘 평일이어가지고 사람이 없어. 우와, 여기 사우나야. 크리스토프 스벤 집. 근데 여기 시원하다. 아,
Hello! I like the warm hugs too, yeah?
귀여워.
머리가 완전 사망했는데.
나도 앞머리가 완전
떼버릴까, 그냥? 야, 존나 저 선배 떼버리고 싶다.
머리띠?
야, 그리고 시원하지도 않아.
아니, 재밌긴 한데 한 번 돌고 끝나네? 아쉬워.
이걸
아, 눈부셔. 선글라스 필요해. 20분. 대기시간 20분.
홍콩.
애기 꼬리 귀여워요. 꼬리 귀여워. 줄을 서서 가는 중. 그냥 출발. 우와. 야, 이거 새로 생겨서 깨끗한 것 봐. 그치? 올라프야, 어딨니?
뭔가 진짜 안개 낀 것 같아.
야, 진짜 들어온 것 같아, 겨울왕국에.
왜 이래 이거? 깜짝이야.
오, 오, 여러분, 이 어트랙션은 물이 있어요.
야, 이거 야광이야.
이거 black light.
아.
이거 물에 떠가지고 보트가 가는 거거든요. Like 마치 신밧드 모험. 오. 와. 진짜 올라프야. 올라프야. 올라프야.
On a day very much like today, Anna saved her sister with an unselfish act of true love that thawed a frozen heart.
트롤이. 야, 진짜 같아.
그러니까.
헉, 우와. 엘사의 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박.
우와, 여기 크리스탈. 우와.
For the first time in forever.
내려갔다. 카메라 중단. 우와, 어깨 이렇게 패드? 너무 귀여운데?
신동엽 닮은 거야 됐어.
뭐?
진짜 닮았다고 생각하지 신동엽.
누구를 닮아? 올라프가? 우와, 올라프 가방이야. 이게 뭐야? 내 사랑 올라프를 뒤로하고 미키마우스를 보러 왔습니다. 안녕, 미키마우스. 3D 영상 보는 건가 봐요. 재밌겠다. 10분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줄을 안 서요, 거의. 여기서 다 같이 들어가나 봐요. 그럼 보고 오겠습니다. 빠링!
미키마우스 3D 콘서트 보고 나서 3D 영상 보고 나서 4D였나? 4D 영상이지. 4D 영상 보고 나서 아, 그럼 3D?
몰라. 물 나오는 3D.
그거 보고 나서 여기 샵이 있는데 기념품 샵. 이거 너무 귀엽죠? 이게 얼마냐면 이 시계가 홍달러 159불. 그럼 한 3만 얼마 되겠다. 저희는 이제 토이스토리 랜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에요. 토이스토리 랜드에 도착했어요. 춤추면은 사탕 주나봐. 아이, 줄 없으면 했는데. 토이스토리 우디 안녕. 우디 안녕. 와, 아가들 귀여워. 요요요요용. 여기는 토이스토리 샵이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시원해. 날씨가 더워서 자꾸 어디 들어가고 싶어.
머리카락이.
헉, 피자 진짜 귀엽다.
머리카락이.
머리카락 빼줄 거야? 누가 머리카락 꽂아놓고 갔어. 얘 슬링키잖아, 그치?
맞는데?
얘 이름 슬링키 아니야?
아, 뜨거워.
맞을걸? 그냥 돼지. 피기뱅크.
오, 야, 이거 봐, 꼬리 봐. 똥.
어?
똥.
렉스. 내 최애 렉스.
귀엽다, 얘.
귀여워.
뭐야, 이거.
얘는 몬스터 주식회사 애기들이잖아, 그치?
그러게, 짬뽕 시켰네. 근데 살짝 자연스러워, 여기 있는 게. 어머, 징그러워, 얘는.
얘는 뭐야?
이거 보세요. 다리가.
우와, 뭐야?
왔다리 갔다리. 징그러워요, 근데. 요요. 이런 쇼츠 좋아하잖아.
내가?
그냥 해본 말이야. 하와이안 쇼츠 같아.
입어본 적도 없어. 아, 귀여워. 아까 봤던 시계랑 같은 건데, 이거는 카. 이거 원래 픽사 만화 아니었어?
디즈니
디즈니가 픽사 샀지?
왜 지팡이를 짚고.
우리 어릴 때 이런 거 많이 썼잖아.
아, 알지.
펜. 캐릭터 펜. 디즈니 거.
알지, 이런 거 있었어.
맞아. 인사이드 아웃 2. 구교환. 구교환. 여기 앤디 방인가 봐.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키티셔츠 귀여운 것 봐.
너 사라.
어디 가서 입지?
야, 이거는 선글라스가 달려있어.
애기들 거라서 귀엽게 여기 오니까 딸기 냄새 나는 것 같아. 여기 딸기 냄새 여기서부터 나, 그치?
이거 내 미우미우 가방이랑 똑같이 생겼다.
네 미우미우 가방?
어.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
이건 무이무이 아니야? 어, 이거 예쁘다. 어, 이거 좀 예뻐. 봐봐. 어, 이거 좀 예쁜데 얘도 냄새 안 나네? 얘만 딸기 냄새 나는 거지. 아, 귀여워. <laughs> 피자. 헉, 저게 뭐야? 나 이거 살래.
진짜?
렉스 꼬리. 스토리랜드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너무 예쁘죠? 저희는 슬링키 줄 서서 타러 가볼게요. 슬링키 강아지. 어? 이거 오늘 운행 안 하나? 이거 진짜 재밌는데. 이거 약간 바이킹 원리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재정비를 한다고 합니다. 앞에 적혀 있어요. 슬링키 스핀 타러 갈 거예요. 재밌겠죠? 저것도 재밌는데. 서 있어. 여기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한 10분 정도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슬링키. 우와! 우와! 엉덩이 아파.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랜드에서 나와가지고 밥이나 먹으러 가겠습니다.
베트남 관광버스.
안녕. 집에 가는 길입니다. 이따 여기까지가 홍콩 디즈니랜드였습니다. 안녕. 디즈니랜드 불꽃놀이 하기 전에 피곤해서 그냥 저희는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동구리.